어머님, 밥 타령 좀 그만하세요. 요즘 굶고 사는 사람 어디 있어요? 며느리는 팔짱을 끼고 말했습니다. 나도 직장 다니고 바쁜데 내가 어머님 아들 밥해서 먹여야 하는 거예요? 그 한마디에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며칠 전 내가 만들어 준 반찬통을 며느리가 꺼내 흔들며 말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지난번 것도 썩었잖아요. 음식물 버리기도 힘들어요. 제발 좀요. 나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그 옆에서 아들이 덧붙였습니다. 엄마, 이제 그런 거 하지 마. 우리 바빠서 주말에도 나가서 먹어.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. 손에 쥔 반찬통이 덜덜 떨렸습니다. 숨을 고른 뒤 말했습니다. 그래. 이제부터 너희 집에 반찬 해다 주는 일은 없을 거다. 현관문을 닫고 나오는데 발걸음이 참 씁쓸했습니다. 마음 한켠이 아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마음 위로해주세요.